네, 밤늦게 갑자기 아프거나 다쳤을 때 필요한 약이 없다면 정말 난감하겠죠. 특히 긴 연휴가 이어지는 설 명절에는 고민이 더 깊어집니다. 이런 상황을 대비해 서울 곳곳에서 공공야간약국이 운영되고 있는데요. 늦은 밤 이웃들의 건강을 지키는 야간약국을 김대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어둠이 짙게 깔린 밤, 대다수 시민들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. 그러나 이때 환하게 불을 켜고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곳이 있습니다.
이 동네에서 사십이 년을 약국을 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의 많은 혜택을 받았는데 서울시에서 공공야간 약국을 모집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각 구별로 모집을 한다 그래서 아, 이게 내가 주민들한테 받은 거에 대해 뭔가 보답으로 돌려줄 수 있지 않을까. 아침에 한 아홉 시 반 정도에 오픈을 하고 이제 열심히 하루 약국 일을 하면서 낮에 또 근무약쌤하고 같이 근무를 하고 저녁 시간대는 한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, 열 시까지는 저도 이제 나름대로 휴식 시간과 브레이크 타임을 갖고 또 열 시부터 한 시까지는 열심히 초롱초롱한 정신으로 열심히 근무하고 있어요. 그런 거 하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더 올려. 가스 생강수를 많이 찾으니까 저기도 하는데 저기는 주로 알바가 하는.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또 여자이다 보니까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심한 시간대에 이 약국의 역할이 너무 큰 거예요. 그리고 밤에 이 약을 응급, 응급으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많기 때문에 꼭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다. 그러면은 아니 이거 아니지, 생강수가 없어요. 예, 예.
예. 저희도 요- 금방 몇 바퀴 돌았는데 특별한 일은 없더라고요.
예. 아, 예.
뭐 특별한 일 있으면 언제든지 신고해 주십시오. 금방 올 수 있으니까요.
예, 알았습니다.
예.
근데 여기 다쳐가지고 아까 그냥 급히 약이 없는데 선생님이 항상 늦게 문을 여니까 어, 여기 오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다가 다시 돌려가지고 왔어요.
갑자기 생각이 나서 야간 약국 생각이 나서 잘 오셨어요. 집이, 집이 이 동네 아니시죠? 집은 춘천인데 처갓집이 일산인데 일산에 와서 아기가 열이 났는데 일산 근처에 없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. 밤 새벽 한 시 반에. 원래 야간 약국이 한 시까지인데 전화가 왔어요. 기다려달라고. 그래서 한 시 반에 와서 역을 가, 그 다음 날에 피드백으로 저 문자를 넣었더니 아기가 열이 가라앉았다고 너무 고맙다고 그런 분들도 있고, 요 며칠 전에는 저기 충정로에서 밤에 설사를 하고 열이 나는데 일단 열이 나니까 병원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일단 본인은 설사를 하니까 불안하니까 저기 일이구를 통해서 우리 약국에 전화가 왔어요. 그래서 오시라, 내가 설사약은 일단 응급으로 드릴 수는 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딱 오시더니 불빛을 보더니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. 충정로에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. 그러더니 그 다음날 제가 문자를 드렸더니 설사가 밤에 나서 설사 가라앉으니까 열도 가라앉으니까 너무너무 고맙다고. 특히 요새 같은 코로나 시국에는 밤에 갑자기 아파도 진짜로 쉽게 어디 갈 수도 없고 혼자서 고민을 많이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. 조금 더 확대가 되고 야간 약국 홍보가 많이 됐으면은, 그래서 많은 시민들이 물론 약국이나 병원을 안 가는 게 제일 좋죠. 안 가는 게 제일 좋은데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, 그럴 때 아, 그 약국, 아, 거기 이렇게 먼저 생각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부터 새벽까지 도움의 불을 밝히는 공공야간약국. 이웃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우리 동네 작은 영웅입니다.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.